안녕하십니까. 2021년 대학원 진로 설계 프로그램을 우수 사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로는 프로그램 개요, 추진 과정, 우수 사례, 성과로 하겠습니다. 1학기 대학원 진로 설계 프로그램 홍보 포스터이고요. 동문 선배를 통한 대학원 소개와 대학원 과정에서 경력관리 방법 및 취업 전략 강의로서 추진 배경 및 목표로는 학부생들에게 교내 대학원 전공을 소개하고 대학원 진학 지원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 또한 대학원 과정의 학문 연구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한 경력관리 방법과 취업 전략 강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학기 대학원 진로 설계 프로그램 홍보 포스터이고요. 운영 시기는 2021년 1학기부터 2학기 총 12회차 운영을 하였습니다. 참여 인원은 총 337명이었고 평균 만족도는 4.8점이었습니다. 주요 실적을 보면 1학기에 참여 인원은 남학생 62명, 여학생 88명으로 평균 만족도 4.8점, 그리고 1회차 컴퓨터 정보통신공학, 화학 및 의화학과, 생명과학과, 학업계획서 작성법, 대학원 경력관리, 취업 전략 등을 하였습니다. 2학기에는 남학생 106명, 여학생 81명이 참여하였고 평균 만족도 4.8점을 이루었습니다. 회차별로 보면 환경금융학, 방사선 융합공학, 의공학, 경제학, 응용통계학, 학업계획서 작성법, 대학원 경력관리, 취업 전략 강의 등을 하였습니다. 추진 과정 및 프로세스를 보면 대학원 접수 시기를 먼저 확인하였습니다. 정기 후기별 대학원 접수 시기를 확인하고 일정 등을 확인했습니다. 이때 저희 학교 학생들이 또 주로 가고자 하는 연세대학교, 성균관대, 서울대, 고려대 등을 확인하였습니다. 대학원 진로 설계 특강 일정 설계 및 확정을 하였고 또 대학원 진학과 취업 및 경력관리 전문 강사를 섭외하고 일정 등을 확정해 나갔습니다. 학과 공문을 통해서 대학원 선배 강의, 섭외 등을 요청을 했고요. 중복되지 않는 학과를 설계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이에 대학원 진학의 중요성도 강조를 하면서 섭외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선배 강의 시간 확정과 강의 내용 조율, 협의 등을 하였고 전문 강사 또한 강의 내용 등을 조정, 협의 등을 하였습니다.
추진 방식으로 대학원 선배 특강은 8회차를 했습니다. 이때 실시간 온라인을 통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하였고 진로 설계, 취업 방향, Q&A 등을 하였습니다. 학업계획서 특강은 2회차를 하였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위한 학업계획서 작성법, 그리고 학교별로 소개, 학교별 특징, 주요 내용 작성법 등을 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후 취업 특강에서는 이때 실시간 온라인 쌍방향 소통 방식을 취하였고 대학원 과정에서 전략적인 취업 설계, 그리고 경력관리 방법 등을 내용으로 하였습니다. 또한 취업 포트폴리오 전략을 세부적으로 하였습니다. 자원 투입 및 홍보 노력을 보면 1학기에는 대학원생 3명, 그리고 전문 강사 1명으로 해서 총 120만 원과 홍보비, 회의비가 나갔습니다. 2학기에는 대학원생 5명, 그리고 전문 강사 1명으로 해서 총 130만 원과 홍보비, 회의 등이 나갔습니다. 시설 및 운영은 연세대학교 대학일자리센터 주은화 컨설턴트 제가 하였습니다. 프로그램 섭외 및 홍보 차별화를 보면 이제 학과별 총학생회 또는 학과 대학 원생 추천, 학과 요청 공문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중복되지 않는 학과를 하려고 또는 꼭 해야 되는 학과에는 교수님께 따로 메일을 보내서 그 내용 섭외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학과 행정 선생님과도 유기적 계속된 소통을 통해서 선배 특강을 이뤘고 내용 등을 조율해 나갔습니다. 우수 사례를 보겠습니다. 2021년 대학원 선배 특강에서 주제는 연구실, 졸업 이후 대학원 고민, 대학원 생활 등을 주제로 하였고, 연구실에서는 연구 실험 내용 등을 굉장히 궁금해해서 넣었고요. 교수님과의 연구 내용 또한 넣었습니다. 졸업 이후에는 졸업 후 진로 방향, 채용 사이트 공유, 본인이 알고 있는 공유 등을 채용 사이트 등을 공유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굉장히 고민하는 부분, 대학원에 들어간 계기, 그리고 대학원 진학 시에 고려할 점 등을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생활에서는 대학원생 일과, 그리고 본인의 논문 주제 또는 실험 조교로서의 생활, 그리고 프로젝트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학원 학업계획서 취업전략 특강에서는 학업계획서, 링크드인 취업전략, 포트폴리오 전략 등을 구성하였습니다. 학업계획서에서는 학업계획서 사례, 구체적인 내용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 따른 작성 요령, 작성 사례 등을 좀 구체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링크드인 활용 방법에서는 이제 인맥 쌓기 활동, 그리고 링크드인에 대한 내용 등을 전부 다 습득할 수 있었고, 그리고 미래 설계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러한 내용 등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포트폴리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직량, 직무, 역량별 포트폴리오 작성에 대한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었고 그에 따른 키포인트 등도 사례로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학 특성을 반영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였습니다. 과학기술, 특히 이공계열에서 대학원 진학을 희망을 많이 하고 있고 상담에서도 3분의 1 이상 정도가 대학원 진학을 이제 목표로 하기 때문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산업에서도 반도체, 생명과학, 컴퓨터공학 연구자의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을 바탕으로 한 고효율 전문 인력 채용이 확대되어 가고 있고 인문 그리고 상경 계열에서도 ESG 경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이에 따른 기술 함양을 하고 취업 전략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지속을 해야 되는 이유로는 진학률이 높은 학과나 전공은 참여율과 만족도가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ESG 경영 기업의 취업 희망 시에는 대학원도 진학을 좀 고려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업계획서 특강, 대학원 경력관리, 취업 전략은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그런 차별화된 특강으로서 지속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확산 가능성을 본다면 지역 거버넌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유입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연세대학교 대학원 전공을 알리고 원주 지역 발전, 인재 양성에 이바지할 것입니다. ESG 환경경영에 입각한 교육과 산업 육성 확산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장애 극복을 위한 노력으로는 이제 프로그램을 하면서도 느꼈지만 학과의 적극적인 홍보와 협조가 꾸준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학과 공문과 교수님 메일을 통한 노력 또한 있어야 되고요. 저도 또한 유기적으로 계속 연결 또는 연락을 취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원 행정실, 그리고 학생회 단체 문자, 홍보와 참여가 굉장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과를 보면 <clears throat> 학기마다 참여 인원과 만족도가 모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인문 상경계열의 참여는 저조한 반면에 과학기술 이공 분야는 다양한 학과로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과별 참여도는 편차가 큽니다. 그렇지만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또한 대학원 진학을 위한 학업계획서, 진학 후 취업 관련 주제는 관심이 매우 높은 편으로 이제 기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학원 진로 설계 프로그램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